반갑습니다. 전자랜드입니다. 네, 고객님 무엇 도와드릴까요?
아, 엄마 핸드폰을 좀 해주고 싶은데.
아, 어머님 핸드폰이요. 아, 어머님 같이 오시진 않으시고요.
네네네네. 네네.
아, 아, 예, 예.
엄마 계모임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기존에 쓰던 핸드폰보다 조금 더 카메라도 좀 좋았으면 좋겠고, 대신 너무 비싸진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어,
근데,
그러니까 크게 뭐 게임 같은 그런 건 안 하시니까, 그죠?
네네네.
그러면은 혹시 어머님 사진 같은 거 좀 찍으시는 편이십니까?
네네네.
그러면은 어머니께서 요금은 한 달에 얼마씩 내시나요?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한번 컨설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무제한을 쓰고 계세요.
무제한 요금제요.
네네네.
어, 비싼 거 쓰시네요, 어머니께서.
네, 계모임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 근데 데이터를 좀 쓰시는 편이신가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쓰시는데, 너무 많이는 안 쓰시는데, 좀 쓰시는 편이세요.
음, 그럼 이제 무제한을 안 하면은 안 될 정도 정도.
네네네.
아, 그러면은 제가 무제한 지금 쓰신 요금제 그대로 해서 한번 봐드릴 건데, 근데 지금 쓰시는 게 엘티이 폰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아, 그럼 제가 추천을 지금 해드릴 만한 게 이게 파이브지 모델인데, 혹시 파이브지 모델로 해도 괜찮나요?
네, 근데 좀 중저가 모델이었으면 좋겠어요. 금액이 너무 비싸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파이브지 모델인데 사양도 괜찮고 금액은 거의 뭐 우리 보급형 모델이랑 거의 흡사한 금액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네네. 네.
지금 추천하는 모델이 지금 갤럭시 어, 에이 구십이라는 모델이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어떤 사양이냐면은 혹시 그 갤럭시 노트 아십니까?
네네.
노트 나인 모델에 이제 그 안에 들어간 씨피유라든지 메모리, 어, 이런 사양들을 그대로 옮겨왔고, 어, 아까 말씀하셨던 그 이제 그 카메라, 카메라가 이 사양대에 비해서 굉장히 어, 업그레이드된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의 노트보다 카메라 더 사양이 좋습니다.
음, 어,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전면 카메라가 우리 셀카 찍었을 때 전면 카메라가 삼천이백만 화소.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좀 좋다는 폰들이 보통 구백만 내지는 칠백만, 천만 미만이었거든요.
음, 네네. 네네.
근데 삼천이백만 원 출시가 됐습니다.
음,
그리고 특히 후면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각도 초광각, 이 인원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찍으면 잘리잖아요.
네네네. 네.
그거를 초광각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이 광각 카메라가 사천팔백만 화소입니다.
음,
그렇게 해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카메라 부분은 일단 이게 뭐 기본 사양에 비해서는 먹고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에이 구십이라는 모델이 그러니까 기존에 A라는 시리즈 자체가 사실 저가형으로 많이 인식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완전히 그런 부분들이 탈바꿈해서 파이브지 모델에 어, 우리가 기존의 고, 고급형 모델이랑 비교를 되는 게 이런 사양은 똑같지만은 방수 기능만 제외됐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뭐 이걸 들고 뭐 물에 들어가고 그렇진 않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방수 기능이 완전 방수가 되냐 안 되냐 이런 기능이 이제 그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고 차이고요.
음,
그 다음에 요금제도 지금 쓰시는 거에서 이게, 이게 파이브지 요금제는 무제한 칠만 오천 원이거든요.
음,
지금 쓰시는 게 아마 육만 구천 원짜리 쓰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월 요금은 육만 구천 원짜리에서 이제 한 육천 원 정도 올라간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거기에 기기 가격은 얼마냐면은 지금, 어, 그 요금제, 그 요금제에서 이제 무제한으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월 사십만 원, 그러니까 기기 가격은 사십만 원이면 구매를 할 수가 있고, 만약에 기기 가격을 지금 뭐 바로 결제를 하셔도 되고요.
네네. 네.
저희 제휴카드로도 있으니까 그 제휴카드로 할인받는 방법도 있고, 근데 그걸 안 하시고 그냥 할부로 하겠다면 할부로 넣으셔도 되고, 할부로 넣게 되시면은 요금이 한 구만 이천 원 정도.
네네. 어,
지금 쓰시는 거에서 대략 뭐 한 이만 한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어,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그게 기기가 포함되는 거니까 그렇게 계산하시면은 충분하시고, 어머님 지금 쓰고 계신 폰이 혹시 뭐 그렇게 오래 안 된 거라면은 그 기계를 혹시 뭐 또 중고 무상이나 이렇게 해서 증리를 하셔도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어머님께 쓰시기에는 요게 뭐 게임 같은 것도 안 하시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이 정도 사용하시면은 뭐 부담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이걸로 개통 좀 부탁드릴게요.
예. 요 모델에서 그럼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